아, 윤석열이가 아직도 밖에 있다는 사실이 나는 생각할수록 너무 화가 나는데 이 지귀연이가 풀어준 거
네.
맞아요.
아닙니까?
지귀연.
네.
지귀연이가 사실상 불법적으로 풀어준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네.
자, 룸살롱 접대 의혹이 터진 지귀연이 오늘 재판 정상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
음.
아, 그리고 어, 재판 진행에 앞서서 본인의 그 룸살롱 접대 의혹에 대해서 입을 열었는데요.
네. 얘기 안 하면 재판 자체가 신뢰받기 힘들다는 생각에 말씀드려야 한다고 하면서 평소 삼겹살에 소맥 마시면서 지내고 있다. 의혹 제기된 내용은 사실이 아니고 그런 데 가서 접대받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
의혹이 제기됐던 그 사진 바로 이곳이거든요.
그렇죠.
네.
이곳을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.
음.
어.
그래서 민주당이 오늘 저 업소에 간 지귀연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
음.
갔잖아.
갔어.
안 갔다고 했지.
예.
갔잖아.